그런데 이게 실제로 다른 시각에서는 정조가 자작극을 한 거 아니냐 이런 설도 있어요.
응? 아, 명분을 만들려고.
그러니까 이제 이듬해에 암살 위협을 받았다. 반대파를 누르고 자기의 이제 어떤 권위를 높인다는 차원에서 이런 썰도 있는데 교수님 맞나요?
만약에 그렇게 정말 확실하다면 저 같은 사람이 직업을 잃을 수 있죠.
왜요?
조선왕조 실록의 어떤 그 뭐 정당성이라든가 객관성 이걸 무시하는 거거든요.
네. 일단은 지금 이 얘기가 나오면서 그 신병주 교수님 굉장히 심기가 불편해졌어요.
아, 그렇죠.
지금 우리를 못 믿는 거냐.
조선왕조 실록의 기록을 무시하면 저 같은 뭐 역사학자는 정말 뭐 그냥 큰일 나죠.
아, 기자님 사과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예.
근데 저는 또 이런 얘기로 먹고 사는 사람이라서.
근데 아, 이거 뭐 이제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팽팽하다.
팽팽하다, 팽팽해.
와.
그렇죠. 역사를 먹고 사파와 정파가.
그렇죠. 정사 야사가 지금 싸우고 있네요.
예, 예.